들어간다.
와, 바다다, 바다. 어.
아유, 넘어졌습니다. 조심하세요, 다가.
그 바람 안 넘어지게
저기 끝까지 가는 한 구십 초 정도 됐어요.
십칠 초야.
아, 네.
뒤에서 셀 거야.
아니야,
더 가야 돼.
하나, 둘, 셋. 상승장이다.
오빠, 아, 아구찜 좀 사줘. 아, 왜? 마산 왔잖아.
난 내일 먹어. 점심은 충무김밥 먹고 내일은 아구찜 먹고.
좋아.
좋겠다.
나 오늘 소풍 나왔는데 너무 좋아, 날씨도. 기분이 너무 좋아. 집신도 신어보고.
여기가 바로 제물포에서 가장 핫한, 핫하면 안 되잖아, 영어잖아.
하시지.
가장 뜨뜻한.
그러니까 여기 막 지금 불쇼 여기서 하고 있을 거거든요.
어, 불쇼. 음. 불쇼야, 어머 세상에.
야, 이놈 새끼 나가라고. 십수년 만에 나타나서 뭐? 집을 구해줘? 아이고 이놈아, 아싸 꺼져!
우리 식구들 다 얼어 죽어요, 형님. 한번 봐주시죠. 우리 식구들 다 얼어 죽어요, 형님. 한번 봐주시오.
아니야, 좋아. 그래야 그래야 이제.
미안해.
수경이가 물 떨어진다 앞쪽으로 와 있어야 될 것 같아.
그래야 돼. 이렇게 손등에 이렇게 통 떨어지는 예.
떨었어.
어.
뭐, 뭐 없냐? 옥수수나 뭐 없냐? 뭐 까고 뭐 좀.
조금만 해, 조금만. 어차피 없는 집안에 그냥 그거 부셔가지고 바로 조각내. 그래서
예.
아니 아까 강냉이가 줬다 그래서 강냉이 했는데 누룽지에?
떨어질 것 같으면 싹 해서 바꿔 이렇게 뺐다가 아, 떨어진다 떨어진다 싹 이렇게 바꿔요. 뭐야, 뭔 얘기인지 알겠니?
네.
레디.
롤.
액션.
어, 그래.
운치 있는 경험이 되겠구나.
아, 아, 어, 어떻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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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강내. 아, 아,
웃기다. 이게 아빠 쪽도 보고 왔다 갔다 하면서.
자, 시작.
하나, 둘, 셋.
아, 현수.